이 어둠을 빨간 코로 비춰줄래?
자, 오늘 드디어 Back Thin 마지막 검증하는 날이 왔습니다. 드디어. 자, 이제 이제 네 명이 살이 얼마나 빠졌나 한 명씩 올라가가지고 몸무게를 잴 거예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빠진 사람이 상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자, 한 명씩 몸무게 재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!
Let's go!
저, 저, 지금 리허설 아니었어요?
아, 한 번 더 해?
네? 이걸로 해도 되겠어?
이렇게 해도 괜찮아?
그냥 뭐.
오케이.
강제가 알아서 해줘.
아, 근데 이거 옷무게 일 킬로그램 빼나요?
몸무게?
아, 이거 몸무게 당연히 빼야죠.
옷, 옷, 옷 무게. 옷 무게? 어, 몸무게 빼는 걸로.
몸무게 일 킬로그램?
네.
어.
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.
일 킬로그램?
회사 때도 이렇게 바구니까지 같이 재면 진짜 화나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
일 킬로그램 빼는 걸로.
올라갈게요.
음. 일 번 타자 오성민.
좀
자, 우리 대장님.
그래. 아!
오!
육십? 아유, 말도 안 되지.
오!
어?
오!
오!
고장났는데?
십 년 전 몸무게 아니에요?
아직 한 발 남았다.
야!
두 자리면은 만족합니다.
어, 이거 부서진 소리.
진짜가 나타났다.
진짜다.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.
칠인가 팔인가.
스스로 효과를 내시네.
여기도 어 여기도 부서진 소리 나네.
자, 칠이냐 팔이냐? 칠이냐 팔이냐? 타짜 알아요 저거?
어.
<laughs> 자, 간다!
간다.
야!
자, 과연.
오, 칠십사 점 구. 오, 눌려!
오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오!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아! 어, 이거 부서진 소리.
칠인가 팔인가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
자, 칠이냐 팔이냐? 아, 아까 비타오백 백 밀리리터를 먹어서 그래. <laughs>
Yeah. 다음 챕터 그래 다음 앨범 년자 we hold remember day one 가을 땅콘 올림픽 I'm forever ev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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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an have no friends.
야, 우승자는 오성민 전도사입니다.
아.
여러분 그래도 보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다 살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.
헬스케졌어요.
헬스케졌습니다. 아, 지금 필터 안 하고 있어? 아니요. <laughs> 자, 우리 모두 헬스케진 상태입니다. 자, 여러분도 몸과 마음이 건강한 우리 교육국 되기를 소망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